일 인당 만 원. 오월, 유월 내가 패키지를 만들었는데 이거는 유튜브를 통해서만 할 거야. 뭐냐, 여러분들이 와서 하시는 게 이 수상 레저를 해요. 그래서 우리가 오월, 유월까지 삼 종 가격인데 한 종을 더해서 사 종을 드려요. 그 다음에 테이블 무료. 그 다음에 와서 하는 게 기본적으로 뭐예요? 무제한 바베큐, 무제한 바베큐.
아, 그쵸.
그 다음에 우리가 너무 좋은 게 숙박이 바로 여기 있어요. 근데 여기서 중요해요, 여기서. 이 숙박을 네 명이 예약만 해주세요. 일 인당 만 원.
진짜로요?
어. 그 만약에 크리스월드 와서 뭐가 좀 안 된다. 어떻게 해야 돼? 나는 진짜 말도 못 걸겠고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요? 나를 찾으세요. 내가 다 이어줄게. 이런 경우 있어. 와, 저 너무 예뻐서 내가 말 걸으면 기시하되게 맞을 것 같은 여자가 있어. 정말 가서 말을 못 걸겠어. 어, 근데 이 아저씨가 있어. 나는 누구? 운영진이잖아.
오.
어. 그럼, 그럼 나한테 콜라 하나 들고 와서 부탁을 해. 아, 형님 정말 미안한데 저, 저 테이블 한번. 내가 왜 안 해줘? 내 고객인데.
실제로 조인이 된.
아, 백 명도 넘게 해줬지.
오.
진짜. 아, 왜냐하면 나는 여기 오너잖아. 아, 그러니까 뭐 그 정도 해주는 게 내가 뭐 어려워? 그러면 일로 와봐요. 이 친구 어때요?
아니, 그게 너무 강매 아니에요? <laughs>
아니, no 하면 가는 거야. 근데 왜냐면 사실은 아무리 이게 시절이 바뀌었어도 여자들이 움직이기는 쉽지 않다고.
아, 그렇죠.
예, 그건 어쩔 수 없이 쉽지 않잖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런 거야. 어지간하면 직접 가서 얘기하고. 저건, 아, 내가 보기에 지금 유, 유명한 연예인들 누가 있지? 장원영이야. 진짜 그냥, 오, 장원영이야. 장원영이 저기서 바베큐를 먹고 있어.
와.
근데 장원영한테 얘기를 해야 되는데 너 가서 막 얘기했다가 기차대기 맞을 것 같아.
그렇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콜라 하나 사가지고.
나를 찾으라고. 아, 콜라 안 필요 없어. 콜라 안 먹어. 그러니까 어, 근데 거기서 결혼한 애도 있다니까?
여기서 만나서요?
어, 많아. 아, 저 진짜 장원영인데 제가 가서 말 걸어도 되겠어요? 어, 말 걸어도 되지 왜 안 돼? 아, 저는 못하. 아, 일로 와, 씨. 그 다음날 둘이 손 붙잡고 와가지고 고맙습니다! 이러고 간. 숙박을 우리 집에서 하는 사람들만 해줘요. 어, 어디 뭐 다른 데 했어 이런 사람들까지는 좀 어려워. <laughs> 네. 근데 그 정도 나는 이제 서비스 그건 되니까. 그리고 이제 풀파티 할 때는 더 그렇죠.
아, 풀파티는 확실히 쉽죠.
쉽지 않아요. 쉽지 않은 사람들도 있는데, 자, 뭐냐면 이런 거예요. 이게, 이게 좀 열린 마인드라고 잘 생각을 해봐요. 좀 더 쉽게 얘기를 해줄게. 여기 오면은 지금 이 수상레저 놀이기구 워터파크 하면서 옷 뭐 입어요?
래시가드.
요새는 래시가드보다는 비키니를 많이 입어요. 비키니를 입고 안에다 라이프가, 라이프 자켓을 입어요.
아, 그렇죠.
밖에다가. 예. 무슨 얘기냐 하면은 뽐내고 싶고 약간은 마음이 풀어지는 그런 걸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상태에서 도파민이 좀 올라와 있다고.
어.
남자든 여자든. 그 상태에서 정리정돈을 하고 바베큐 파티를 하러 가는 거야. 자, 여자분들은 그때 이제 풀메 들어가야죠. 그러니까 자기 예쁘다고 그때 또 대충 이렇게 하고 오시는 여자분들도 있는데, 그거보다는 약간 손을 좀 대주는 게, 예, 그럼 이제 어, 숙박을 잡아놨으면 거기 들어가서 좀 정리를 좀 하고, 예, 그렇게 하고 나오는 게 좋겠죠. 그렇게 하면은 이제 여기저기서. 그리고 여자분들도 헌팅에 대해서 겁내지 말라 이거예요. 차은우가 있어, 가야지.
어.
차은우가 나한테 말 걸러 올 일은 없잖아. 근데 내가 이렇게 가만히 보고 있잖아. 그러면 진짜 연예인인가? 모델인가? 헬스보인가? 뭐 이런 친구들이 정말 많아요. 정말 많아. 어마어마. 근데 그 친구들이 자기들끼리만 먹는 걸 너무 많이 봤어.
어, 맞아요.
응.
그런 사람들이 짝이 없어.
없어. 왜냐하면 무서워서 못 가.
아.
저거 차은우인데 장원영인데, 야, 이거 문제 되는 거 아니지? <laughs> 근데 의외로 그 급들이 많이 온다고. 의외로. 왜냐하면 아까 어떤 사람들이 와요. 지가 예쁜 줄 아는 친구들, 지가 잘생긴 줄 아는 친구들, 그리고 오로지 이때만을 위해서 헬스를 한 친구들이 여기는 정말 많다.
아.
그래서 동선을 줄여라. 무언가를 만들고 싶다라면 그런 거잖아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클럽을 가는데 뭐 지방에서 올라와서 클럽을 가요. 그런데 클럽은 여기 있는데 저기 어디 구 다른 데에다가 숙소를 안 잡아 놓잖아요. 근데 여기만 오면 이상하게 여기다가 해놓고 저기 멀리다가 잡아놓고서 우리 어디서 만나죠? 결국 이렇게 하다가 다음에 봐요. 다음이 어딨어?
아, 근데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여름에 손님분들이 너무 많이 오시니까 만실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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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팁으로 얘기하고 싶은 게, 그러니까 어차피 방이 없어요. 조금만 시간이 지나면. 우리들 뿐만 아니라 모두가 마찬가지예요. 그럼 미리 잡아요. 미리. 우리만 해도 이제 바베큐 파티를 시작을 하고 이제 유월 달부터 풀파티가 시작이 돼요. 그러니까 미리 잡아놓으라고.
아, 그러고 보니까 그럼 여기 글램핑 말고 나 이 독채 지금 회원권이 있잖아요.
음.
그것도 혹시 성수기 때 사용은 가능한가요?
어, 그럼요.
오!
날수가 정해져 있긴 한데 그럼 진짜 왕이지.
와, 그 무서울 게 없죠. <laughs>
왜냐면 이제 우리가 멤버 대우가 가니까요.
오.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내가 운영진이다라고 얘기하는 것처럼 내가 설명하기가 편하지. 우리 멤버인데.
그러면 이번 연도는 저기 독채 회원권도 여- 오픈이 됐기 때문에 저 회원권도 요긴하게 잘 활용을 하면 좋은 인연을 만들 수 있다.
갖고 있으면 좋죠. 그러니까 근데 뭐 근데 이 영상이 나갈 때 마감이 됐을지 안 됐을지 모르니까 그, 그걸 내가 잘 모르겠어서 지금 얘기를 안 하는 건데.
아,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뭐 그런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제가 예, 말씀드린 몇 가지만 좀 정리를 해. 그리고 이제 요- 이런 데서 배를 여기다 계류를 하고 있다. 아무래도 좀 빛나 보이죠? 아, 아까 제트스키 타던, 아, 아까 아, 배 가지고 있던, 왜냐면 쓸데없이 앞에서 왔다 갔다 돌아다니고 있을 거거든.
아, 그렇죠.
보나 안 보나. 어쩔 수 없어요. 왜냐면 여기가 본진이라. 근데 우리 본진에서 이제 우리, 우리가 또, 또 멤버 케어를 해주니까 뭐 어쩔 수 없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 이제 그런 것들은 이제 우리 젊은 친구들이 하기는 어려운 부분이나 할 수 있는 걸 설명을 해드리자면 미리 잡아놔라. 우리 거 장, 내가 이거를 홍보가 아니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우리 여름 장사 무조건 돼요. <laughs> 이거를 해서 여름 장사 하려는 게 아니에요. 근데 여름에 내가 원하는 숙소를 잡고 싶은데 안 나오죠. 절대적으로 안 나오죠. 그러면 이제 다 팔리고 나서 정말, 그래서 저기 삼십 분, 사십 분 거리에 있는 걸 잡는 거야. 그래서 수상레저는 해야 되지. 바베큐 파티는 해야 되지. 풀파티는 해야 되니까 숙소는 사십 분 거리에 있고 여기서 하고 대리운전 찾아야 돼.
아,
예, 그런 문제가 발생을 하니까 미리 좀 빨리빨리 준비를 해놓고, 뭐 크리스월드가 아니어도 다른 데를 간다 하더라도 메인 스테이지와 가까운 곳을 찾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많거든요. 크리스월드 말고도 풀파티 하는 데도 많고 바베큐 파티 하는 데도 많아요. 그런데 일단은 그런 게 있어요. 근데 바베큐 파티에서 중요한 게, 여러분들이 바베큐, 바베큐 파티의 가장 큰 적이 뭔지 알아요?
뭔가요?
연기예요.
아, 그렇죠.
왜냐면 안 보여.
맞아요.
<laughs> 그리고 이게 그런 게 있어요. 고기를 주고 굽기 시작하잖아. 그 시간이 너무 많이 소모가 돼. 그래서 선택하는 것들 중에 하나가, 그래서 저희가 굽는 고기를 잘 안 주는 거예요. 아, 상대방 얼굴이 잘 안 보여. 그 고기 퀄리티를 잘 못 만들잖아. 그 시간도 오래 걸리니까 우리는 전부 다 구워서 굽는 시간 안에 헌팅하라 이거야. 뭐하러 쓸데없이 굽고 있냐 이거야.
그리고 무엇보다 그 바비큐 파티 하면 엠씨분이 이렇게 분위기를 만들어주니까 아우, 너무 좋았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전문 엠씨를 부르잖아요 또. 그래서 비싸게 주고 불러요. 그러니까 행사할 때 적극적으로 동참을 해라. 예, 내가 좀 못해도 사람들한테 어필을 할 수 있는 기회를 가져라. 두 번째, 망설이지 마라. 그냥 장원영이고 차은우고 이씨, 어, 보여? 가! 바로 얘기해요. 내 못생겼어 필요 없어요. 내가 차은우인데 여기서 이러고 있는데, 음, 그럼 뭐가 돼?
안 되죠.
뭐 돼? <laughs> 차은우 할아버지라도 가서 얘기를 해야 된다고.
더 예쁜 사람이 있을 거야. 일단 가. 일단 얘기를 해요. 또 더 예쁜 사람 나왔어. 또 가. 가라고.
대표님, 그러면 지금까지의 그 이십 대나 삼십 대 분들의 공략법을 알려주셨잖아요.
응. 예.
근데 제가 작년 여름부터 봤을 때 좀 연세가 있으신 분들, 우리 형님들 이제 사십 대, 오십 대 형님분들도 많이 오시더라고요.
예. 예. 솔직히 오십 대는 잘 없고요.
어, 그 사십 대 형님들이 좀 많이 오시더라고요.
경륜이 있죠.
그, 그런 분들의 공략법도 있나요?
그런 분들, 그런 분들을 공략한다고?
아니, 아니, 그런 분들이 또 보셨을 때 경험상
그냥 내가 사실은 최고 올드보이인데, <laughs> 예, 내 나이 때가 최고 올드보이고, 이제 사십 대 초중반까지는 비벼볼만 해요.
아니, 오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예, 이렇게 이렇게 돼요. 근데 그냥 보고만 가죠. 그게 아니라 내가 얘기했잖아요. 여기 오픈 마인드라고. 음, 그러니까 근데 조금, 그러니까 조금은 예쁘게 입고 와라. 꼭 동네 마실 나가는 아저씨처럼 하고 올 필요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클럽이야. 그러니까 우리 젊은 친구들 최대한 멋부리고 오는데, 우리 아저씨들 저거 누가 봐도 추리닝 입고 누가 봐도 쓰레빠 직직 끌고 와가지고서 뭐가 되겠어? 뭐든지 노, 어느 정도의 노력. 아, 그래서 저 아저씨가 좀 관리가 잘 된, 관리는 개판인데 그래도 뭔가 어, 패션 센스 정도는 있는 것 같은 그 정도 느낌을 주면, 아까 얘기했다시피 삼십 대, 사십 대 여성분들도 정말 많이 온다.
어, 많으셨어요.
네, 정말 많이 온다. 거기서 군계일학이 되라. 네, 이렇게 하면 금방금방 된다. 삼십, 삼, 사십, 삼십 대, 사십 대라도 특, 특, 뭐 특별히 달라질 게 없다.
어.
행사할 때 나가서 자기를 각인시키고. 아, 그리고 이제 불륜하라는 말은 아니에요. 예, 가정이 있으신 분은 가정을 지켜야 됩니다. 저는 싱글 기준이에요. 예, 싱글 기준이니까 그러면 보고서 이렇게 좀, 이거 오픈 마인드라고, 어, 어, 이런 게 있어요. 우리가 해줘. 그리고 옆에 있는 분들하고는 할 수 있게끔, 자, 잔을 높이 드시고 이거 왜 해? 술 마시라고요?
아, 일단 이게 좀 터치나 안면이 트이죠.
예, 그럼 자연스럽게 옆에 인사하라고 우리가 해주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빠, 좋은 빠지, 그러니까 빠지 얘기에서 너무 많이 왔는데, 오늘 이건 바베큐 파티 얘기로 가는 게 맞을 것 같고, 빠지 얘기는 새로 구성을 해볼게요. 그러니까 바베큐 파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런 식으로 구성이 돼요. 되니까 이제 들어오셔서 이제 빠지에서 어, 즐기고, 즐기고, 빠지에서 그냥 재밌게 즐기세요. 빠지에서 뭐라 하려고 하지 마세요. 뭐 극히 드물어요. 된다고 해도. 그러니까 뭐 그렇게 해서 뭐가 되는 경우도 있겠지만, 그거보다는 어, 빠지를 끝나고 그 다음에 이제 와서 바베큐 파티를 하고 시작을 하고, 이제 술이 한두 잔 돌아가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아, 매우 빠르게 움직여라.
네. 그리고 자신감을 가져라. 네. 여기 생각보다 열려있는 분들이 많다. 놀려고 온 거예요. 여기 거룩하려고 온 사람도 없어요. 그래, 그렇게 하면서 자신감을 가지고 하고, 뭐 이도저도 모르겠다 그러면 나를 잡아요. 내가 장원영이한테 데려다 주고 차은우한테 데려다 줄게.
강매? <laughs>
뭘 강매야? 아니지. 자, 왜 내가 어떻게 강매를 해요. 근데 좋아한다니까. 그렇게 어, 막 와 이러는 사람 못 봤어 나. 못 봤어요.
어, 그럴 것 같긴 해요.
네, 뭐, 뭐 굳이 그럴 이유가 뭐가 있어요. 다 즐기러 왔고, 여, 여기 와서는 조금 어, 이국적인 외국 같은, 외국의 파티 문화 같은, 꼭 뭐 나쁜 뭐 이런 게 아니라 어, 같이 만날 수 있잖아.
아, 프리 마인드.
어, 같이 짠, 짠 한번 할 수 있고, 어, 전화번호 알 수 있는 거 아니야. 그건 뭐 범죄가 아니잖아요. 그거 가지고 뭘 뭐라 그래. 그 정도까지는 갈 수 있는 거고, 이제 조금 더 이제 뭐 이렇게 할, 딥하게 가고 싶으면 이제 풀파티에서 매력 발산을 하면 되고, 내가 본 결과, 아, 이건 풀파티 편에서 따로 얘기할게요. <laughs>
<laughs> 아, 이거 심화편이 따로 있어요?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그것도 얘기할 게 많으니까. 그래서 풀파티 편, 오늘은 바베큐 파티에 대한 얘기를 해봤고, 바베큐 파티가 정말 중요하다. 그래서 미리미리 준비해 놓고, 일단 숙소가 너무너무 중요하다. 왜냐면 지도 보면 나 지도도 안 봐, 사람들이. 그냥 아무 데나요. 그게 아니야. 그러니까 바베큐장에서 가까운 데가 잡힌다니까. 수영장에서 가까운 데가 잡히고요. 언제 많이 와 이러잖아요. 이 또한 꿀팁이 있어. 어, 그때 여자가 많이 와? 여, 여, 남자가 많이 와? 알고 싶잖아. 근데 우리한테 전화해서 물어봐요. 그때 여자 많아요? 없다고 하겠어요? 솔직한 얘기로? 다 우리 항상 많다고 하지. 근데 항상 많기도 많아요.
아, 그런 문의도 실제로 많나요?
많아요. 진짜 많아. 나 어제도
<laughs> 거기 여자 많아요?
여자 많이 옵니까? 이날, 이날 여자 많아요. 그, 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어, 그 실제로 문의하는구나.
검색을 해보면 개인정보 때문에 이름이 풀로 뜨진 않아요. 정말 이 정도 미친놈이 있을까 싶지만 하, 여자가 <laughs> 많은 날이 있어요. 이, 예를 들어서 김땡영 이렇게 나오잖아. 여자인지 남자인지는 알 수 있잖아. 예약자 이름이.
아,
어, 그, 그러니까 진짜 나는 여미새다, 남미새다, 이 정도 급에 들어섰다, 그 정도 반열이다, 난 그럼 그거 보라고요. 알 수는 있어요.
그냥 유선으로 문의하는 게 덜 쪽팔릴 것 같긴 해요.
아, 우리 직원들이 힘들어요. <laughs> 그래서 왜냐면 우리가 직원들도 어지간하면 존잘 존예로 뽑아놔요.
어쩔 수 없이. 요것도 다른 편에서 다시 얘기를 할 건데 뭐 그런 게 있다. 그 미리 준비하고, 우리들만 해도 이제 이번 주부터 바베큐 파티를 시작을 하니까, 그리고 사실은 이제 너무 덥고 너무 막 이럴 때보다는 지금이 확률적으로 더 덥죠.
음, 그렇죠.
네, 지금 선선하니까 사람이 불쾌지수가 많이 안 올라갈 때인데, 가장 중요한 거 인생에 있어서 내가 청춘들한테 하고 싶은 말은 망설이지 마라. 그 청춘 다시 안 온다.
어.
아, 내가 그 나이였으면 장원영이고 씨 다 가지. <laughs> 늙어갖고. <laughs> 그런 거예요. 그리고 운영진들하고 친하게 지내놓으면 또 좋고요. 그러니까 내가 저,
아, 이번 시즌 너무 기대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파티를 많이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여기서도 빠지에서도 약간 파티 문화를 가져갈 거고, 그리고 또 하나가 이런 게 있어요.
오.
아, 이 차를 할 때 이제 숙소를 그렇게 잡아놓고 숙소에서 먹기 좀 뭐 하잖아. 그러면 이 리조트 같은 데 보면은 그런 게 있는 리조트가 있어요. 식당 공간이 따로 있는 펍이라든지.
음, 그쵸.
그러면은 바베큐 파티가 끝나고 나서 어, 거기서 한 잔 더 하죠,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는 데들이 있어요. 그럼 훨씬 쉽죠?
여기 있습니까?
여기도 있죠. 여기 지금 여기 이제 일 층이 펍이 될 거고, 지금 닭갈비집에서 이 층에는 이제 애프터 파티가 거기서 진행이 될 거라서 뭐 그렇게 라이트하게 접근을 하라고요.
오.
예, 숙소를 찾아가는 방법, 숙소를 같이 들어가서 한잔하고 있다 그럼 끝난 거고, 내가 왜 이렇게 인생을 힘들게 살아야 되지?
<laughs> 아니, 더 설명 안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나머지는 제가 또 다른 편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 건데, 자, 여러분들은 오늘이 제일 젊어요. 저도 오늘이 제일 젊고, 놀 때는 열심히 일했잖아요. 열심히 공부했고, 놀 때는 죽어라고 놀아요.
아, 명언이십니다.
망설이지 말아요. 여러분들은 누구보다 빛나는 청춘이니까.